파라? 파라 조심. 아이고.
파라 왜 이렇게 높이 있냐?
나이스. 수고했어요.
파라새끼 버그나 쓰고 나쁜 것만 배웠어 짜식이.
알려드려. 개신기함.
제 맵뚫 쓴 거야.
야, 근데 맵뚫기 썼다고? 맵뚫기? 이스페란사 맵뚫기 있나? 리플레이 봐야겠다. 파라. 파라 없는데? 뭐야. 아, 제가 파라구나. 준내 높이 날갔니? 이, 새끼, 이 새끼가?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솜브라네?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
탈출 수단은 반드시 있어야지.
눈 깜짝할 새에 무사히 돌려보.
뭐야, 이 새끼.
제공권 공습 작전 개시.
아, 이 새끼 맵뚫 버그 쓰네, 진짜로? 아, 미친 새끼, 이거.
안녕하십니까?
아, 씨, 어쩐지 높이 날더라.
목표 잠금 해제까지 삼십 초.
야, 이런 건 또 어떻게 발견했대, 근데. 연료가 채워져, 여기서?
추진기 사용.
아, 씨, 미친 새끼, 이거. 뭐야, 연료 없는데 어떻게 날아가, 이거. 투명 바닥이야? 씨발? 와, 말이 되냐, 이게.
목표 잠금
야, 이게. 와, 연료도 그냥 고도 유지가 되네, 이게. 지금 연료 안 쓰잖아, 보면은. 고도 계속 유지되는데.
흩어놓겠습니다.
연료 닳지도 않고 채워지지도 않아, 이건. 고도가 유지돼, 계속, 근데. 와, 진짜 존내 못하긴 한다. 거기 빡대가리 새끼라 그런지. 핵쟁이 새끼들도 존내 나쁜 새끼들인데 이런 새끼들도 존내 악질인 새끼들이야, 이거.
아직은 제가
이런 건 신고를 바로 때려줘야 돼. 어, 버그 악용으로. 이스페란사, 솜브라, 파라, 맵뚫 버그 악용. 이런 이런 미친 새끼들은 신고를 계속 넣어줘야 돼. 이래야 오버워치가 살지. 오버워치 투 원골 나는 거 절대 못 봐, 나는.
탈출 수단은 반드시 있어야지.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파라로 바꾸고
공습 작전 개시.
이런 데 올 수 있고 다 들어가지고.
제공권을 확보합니다.
저 안 보이죠? 어디 있는지.
네.
저 보여요?
느느.
안 보이죠? 저 보이세요?
네.
뜨나요, 수호천사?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안 올라가요? 어, 올라오네? 더, 더 와지나요, 더? 여기까지?
아, 안 와지죠? 한 개 있죠?
네.
아, 그럼 파르시는 이게 끝까지 안 올라와지나 보다. 딱 그럼 여기까지만. 요, 여기가 한 개네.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오면은 충분히 맵 뚫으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I'm Dinah Dinah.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아, 반대편은 안 되네. 반대편 틈 자체가 없다, 이거.